주님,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것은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서야 비로소 참 의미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살아갈 힘을 얻게 됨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간절히 찬양하였던 것과 같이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또한 우리를 계속해서 만들어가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 말씀 앞에 오늘 아침도 어김없이 섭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가 붙들린 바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사오니 만물을 붙드시는 그 말씀에 힘입어서 참 저희의 삶 역시 붙들린 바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스가랴 오늘 삼 장입니다. 스가랴 삼 장. 네, 맨 마지막 부분에 있죠. 학개 스가랴 말라기. 그래서 스가랴 삼 장 오늘 일 절부터 네, 십 절까지 삼 장 전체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여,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어, 스가랴서는 이제 소선지서죠. 그래서 저희 이제 그동안 어, 우리 로마서 어, 묵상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어, 스가랴로 들어왔습니다. 어, 계속 묵상하고 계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어, 스가랴서를 좀 묵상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적어도 어느 시점에 쓰여졌는지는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잠시만 말씀을 드리면, 어, 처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이제 나라를 세운 다음에 하나님께서 왕을 주시고, 어, 그랬지만 다들 기억하시다시피 솔로몬 때에 나라가 둘로 쪼개졌죠. 그래서 남쪽과 북쪽으로, 우리나라가 그렇듯이 나라가 쪼개지게 되었고요. 어, 그러다가 한참 지나서 어, 양쪽 다 뭐 우상숭배의 온상이었습니다. 근데 북쪽이 좀 더 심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죠. 멸망을 당하게 된 다음에 남유다가 이제 이어서 어, 그 세계 정세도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앗수르 다음에 바벨론에 의해서 어, 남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어, 처음에는 이제 수모를 많이 겪다가 아, 나, 나중에는 어, 마지막에 쳐들어왔을 때는 진짜 완전히 함락을 했죠. 예루살렘을 함락을 하고 나라 자체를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나라가 그냥 공중분해돼 버렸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그게 얼마나 충격적인지, 어, 이게 그 계속해서 쳐들어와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지만 나라 자체가 완전히 집어삼킨 바 되어서 없어져 버리는 건 정말 엄청난 충격이죠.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있었고요. 근데 그러다가 막 이제 포로로 잡혀가고 막 이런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러다가 어, 또 역시나 세계 정세의 변화에 의해서 페르시아로 패권이 넘어가게 되죠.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근데 그 페르시아에서 있었던 고레스라는 왕이 칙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가게 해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자기는 남의 나라한테서 뺏은, 그러니까 남의 나라가 뺏어놓은 땅을 자기가 뺏은 거죠. 그죠? 처음에 바벨론은. 근데 이제 그 땅을 다시 돌려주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너네 돌아가고 가서 다시 재건하거라. 성전도 재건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나온 것이 이제 결국 느헤미야, 에스라 이런 부분들이 그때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는 부분들인데요. 근데 이제 말이 성전 재건이지 사실 처음에 기초만 쌓고 이제 와 하고 예배드리고 신났는데 방해가 너무 심해서 중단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다시 한번 어, 다시 돌아가서 하던 공사 마저 해라 라고 얘기한 게 다리오 왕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리오 왕이 하던 공사 마저 해라 라고 말을 했을 때 가서 그 공사를 함께 하자고 얘기하고 민족의 지도자로서 섬겼던 사람이 바로 학개와 스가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가랴는 바로 그런 타이밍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라 망하는 것도 봤고요. 그리고 공사도 시작은 했는데 이렇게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도 알고 있고요.
아, 근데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가게 하시는, 회복하게 하시는 아, 그때라는 것을 저희가 한번 기억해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거의 제일 끄트머리에 있고, 구약 역사에서는, 그리고 신약 역사에서는 그래도 조금 가까운 편에 있는 곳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스가랴에서는 이제 앞으로 오늘부터 계속 보겠지만 여러 가지 비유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이랑도 많이 연결이 되고요. 아, 그래서 보면서 얼마나 놀라운 예언들과 또 하나님의 그 마음들이 여기에 숨겨져 있는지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정말 놀라운 말씀인데요. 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환상이죠. 환상을 본 건데 어, 대제사장 여호수아, 여기서 여호수아는 말 그대로 대, 당시 대제사장입니다. 그 저기 이스라엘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 데리고 들어간 그 여호수아 아니고요. 아니고 어, 이름이 같은 거죠. 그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어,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 앞에 있었다는 건 결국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었는데 사탄이 그 오른쪽에서 그를 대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사탄 보고 참소하는 자 이런 얘기 마침 또 최근에 설교 때도 여러 차례 했었죠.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 굉장히 이렇게 이미지화돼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사탄은 참소하는 자로서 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참소라는 건 뭐냐면 그냥 뒤에 가서 쿡쿡 찌르고, 그죠? 이렇게 선생님이 앞에서 강의하고 있는데 뒤에서 왕따 시키는, 막 괴롭히는 애가 막 뭐 집어 던지고 막 때리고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얘를 멸망시킬 수 있는 재판관한테 가서 증거를 들이미는 겁니다. 그러면서 얘가 뭘 잘못했는지, 왜 무가치한 인간인지, 왜 멸망시키는 것이 합당한지에 대해서 사탄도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참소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한번 설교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아니고는. 왜냐하면 사탄이 가지고 오는 게 물론 거짓말이 보태 있긴 하지만 거기에 일단 내가 한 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가지고 오거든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들어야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옳다 여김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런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사탄이 막 이 여호수아를 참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당시 대제사장의 역할은요, 하나님 앞에서 누구를 대변하는 겁니까? 온 백성을 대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속죄일이 되면 백성 대표해서 혼자서 지성소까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사장의 역할은 백성 전체를 대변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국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상으로 지금 사탄이 계속해서 참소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얘들 그냥 그냥 잊어버리세요. 그냥 멸망시키세요. 그냥 뭘 그렇게 자꾸 그렇게 붙들고 있습니까? 예, 이들의 죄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사탄한테 이러십니다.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내가 택했다 이거예요. 내가 시작했다. 내가 택했다. 내가 예루살렘을 택한 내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슬려 보여도 타서 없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슬렸어도 나무 모양은 남아있지 아니하냐. 내가 택하였으니 나 끝까지 데리고 갈 거다. 네 말대로 새까맣게 타가지고 볼품 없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재가 되어 없어지지 않았구나. 불에 타서 그슬린 나무처럼 되었으니 내가 데리고 있겠다는 얘기를 하나님께서 감격스럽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참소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변호를 하고 나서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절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은 것을 보시고 사 절에 자기 앞에 선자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더러운 옷을 다 벗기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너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또 씌우게 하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십니다. 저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어, 그 의로 옷 입는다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씁니다. 그렇죠? 계시록에도 나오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계시록에서 나오는 성도들도 하얀 옷을 입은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죄에서부터 그들을 정결케 하신 그 모습을 이제 드러내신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들을 통하여서 저희가 확인을, 아, 이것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스가랴서를 보니까 아, 이게 그냥 근본 없이 나온 얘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스가랴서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결한 옷을 죄를 깨끗게 하신다라는 의미에서 대제사장에게 입혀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약속이죠, 일종의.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제사장한테만 약속하신 게 아니라 대제사장은 결국 이스라엘을 대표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정결케 하시겠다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정결한 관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구약시대 때 대제사장이 쓰던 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관 앞에 머리에 맞박에 이마에 뭐라고 써 있었을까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여호와께 성결. 아, 그러니까 그 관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단순하게 보기에 예뻐 보이고 보기에 깨끗해 보이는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보이시기에 하나님이 보셔도 너 참 의롭다, 너 참 깨끗하다, 너 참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졌구나 라고 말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성결한 자로서 여호수아를 변화시키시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천사가 계속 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나의 도를 행하며 나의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이 회복은요, 그냥 단순하게 어, 어, 내가 너 옷 바꿔 입혀줄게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어, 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지금 그 다음 단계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자, 내가 너 옷도 입혀줬고 머리에 관도 씌워줬는데 그럼 이제부터 너 뭐 해야 되냐면 나의 도를 지켜 행하고 나의 규례를 따라 행해야 할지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지니라. 먼저 거룩하게 하였으니 거룩하게 살아갈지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나서 그 결과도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면 네가 나의 성을 다스리고 나의 땅을 다스리는 자가 되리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어, 내 마음대로 직분만 변한, 신분만 변한 상태에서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새로운 역할을 부여를 하시는 거예요. 이 땅을 다스려라. 이 성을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을 때에 실제로 하나님 나라에 다스리는 자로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것들을 다스릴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치에 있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근데 뭐라고 하시냐면요. 팔 절 말씀이 또 너무 놀라운 말씀인데, 그리고 나서 팔 절 말씀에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너의 앞은 앞에 앉은 너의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라. 그러니까 제사장들한테 얘기하시는 거죠. 너희들 제사장들은, 이 말입니다. 이들은, 너희들 제사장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한테 깨끗한 옷을 입혀주었고 내가 너한테 정결한 관을 씌워주었고 그런 너에게 똑바로 내 말 잘 들으면서 살고 순종하면서 살고 그리하여 나의 땅을 다스리는 자가 될지어다라고 말한 이 얘기가 너희들한테만 한 얘기가 아니야 라는 뜻입니다. 예표의 사람들이라는 건 너희들에게 내가 이런 걸 약속을 함으로써 누군가를 가르키게 하겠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가르키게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누구냐면 그 뒤에 나오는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새로운 싹이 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여호수아는 싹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진짜 싹이 있는데 그 싹을 가리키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싹은 단수입니다. 그죠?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이 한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올 것을 가르키는 것으로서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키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더 온전한 약속의 성취는 언제 온다는 얘기입니까? 아직 좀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다윗의 싹, 그 순이, 새로운 순이 올라와야만 그를 통하여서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스가랴를 통해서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들을 보라. 어, 갑자기 돌들을 이렇게 쭉 세우셨어요. 근데 한 돌에 일곱 눈이 있습니다. 아, 돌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돌이 있는데 그 한 돌에 일곱 눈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언제요? 하루 만에 제거하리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어, 너무 놀라운 일이죠. 일곱 눈이 있는 돌이라는 거는요, 돌은 결국 지금 성전에서의 제사장들과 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퉁이 돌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에 건축의 이제 중심이 되는 그 모퉁이 돌이죠. 모든 것들이 그 모퉁이 돌에 자기의 무게를 기대고 있죠. 그 모퉁이 돌인데 그 모퉁이 돌에 일곱 개의 눈이 달려 있다는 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감찰하시는 모퉁이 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의 그 컨트롤에서 벗어나지 않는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 일곱 눈을 가진 모퉁이 돌에 그 돌을 통하여서 뭐 어떤 일이 발생을 할 거냐면 새길 것을 새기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가 이루어지며, 그렇죠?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가 이루어지며 이 땅의 죄악을 얼마 만에요? 하루 만에 제거하리라. 한참 걸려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해결하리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지막 절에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구약에서 항상 평, 그 평안과 안식과 그리고 풍성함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이런 거 보시면 에덴 동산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에덴 동산과 같아지겠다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가 되면 에덴 동산과 같이 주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과 풍요로움이 너희들에게 있으리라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사실 뭐 제가 길게 설명 안 해도 바로 생각나죠, 누가. 그죠? 그냥 예수님입니다. 그죠? 그냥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요, 저는 정말 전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이요, 처음에는 당연히 저희가 예수님 믿을 때 예수님 소식에만 집중을 해서 이제 듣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입니까로 씨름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내 죄를 예수님 앞에서 해결받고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쪽 부분만 알고 있다가요, 이제 신앙이 성장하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죠. 그리고 구약을 읽고 이 책 전체가 한 권의 책이며, 그리고 한 권의 책 전체가 이렇게 두꺼운, 그리고 수없는 세월을 통하여서 수많은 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이 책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조금씩 깨달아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정말 명료하기 그지없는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주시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그리고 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퍼즐을 탁 하고 끼워 맞추는 순간 정말 너무 감격할 수밖에 없게 되죠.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내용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호와께서 택하신 백성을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거 들어가 있죠. 그 택하신 이스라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불의합니다라고 참소하는 사탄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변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결국 하신 일이 확실한 변호자가 되신 거였습니다. 그렇죠? 의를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입을 그냥 꼬매버리신 거죠. 아무 말도 못하게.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결국 원하셨던 것은 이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거였는데 일단 먼저 회복을 시켜 놓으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셨던 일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먼저 믿음으로 누구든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받는 자는 내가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더라도 내 이마에 뭐라고 쓰게 해주신 겁니까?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주신 겁니다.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부터는 나의 규례와 나의 율례를 따라 살아가거라 라고 얘기하시죠. 그게 예수님이 얘기하신 겁니다. 먼저 의롭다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의롭다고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까지 정말 긴 시간 동안 배웠던 구원에 대한 그 메시지가 어, 성경 곳곳에 숨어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결국은 구약에 있는 모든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은 결국 예표에 불과했고, 이걸 정말로 확실하게 이루시기 위하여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이 모퉁이 돌에 연결되어 온전히 주의 성전이 되는 이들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서로 초대하리라. 서로 함께 즐기고 먹고 마시고 안식과 평안을 누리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가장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감격해야 되는 것은요, 먼저 이 놀라운 말씀 자체를 정말 감격함으로 받아들이시는 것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적용이요, 꼭 내가 뭘 해야 되는 것만 적용이 아니고요. 어, 그 영어 표현에 in awe라는 표현이 있죠. 어, 이렇게 경외심이 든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In awe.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을 보고 와, 주님 정말 그렇군요. 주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만세 전부터 이 모든 일을 작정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이 모든 일들을 이루셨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많은 일들에 실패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고 일곱 눈을 가진 모퉁이 돌이 역사의 마지막까지 지속적으로 우리의 구원과 세상의 구원을 이루도록 붙들고 계시는지, 그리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모든 일들을 방해꾼이 그렇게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이끄셨는지 저로서는 이해할 길이 없습니다. 아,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감격하고 감격하는 것 자체가 사실 최고의 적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먼저 할 것은 놀라는 것인 것 같고요. 어, 오히려 이런 일을 보고 덤덤하면 하나님께 감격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럼 덤덤하다는 것은 이 사실이 정말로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로서 확 하고 아주 와닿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에 대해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기억할 것이 아, 그만큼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당시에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역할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의 회복이 누구한테 달려 있었냐면 결국 대제사장한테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제사장부터 일단 회복시켜 놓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회복시키겠다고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거였죠. 아, 그런데 그 일을 이들도 완벽하게 해낼 수 없었습니다. 이 일을 완벽하게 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습니다. 어, 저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우리 아이들이 특히 뭐 많이 하는 얘기긴 한데, 왜 기독교는 기독교만 맞다고 얘기하냐, 왜 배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냐 라고 아, 자꾸 얘기를 합니다. 아, 그거는 저희가 다른 종교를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건 저희가 우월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길이 예수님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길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여러 개의 길을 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의 신앙 자체가 우리가 누구한테 잘못했냐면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그 열쇠 구멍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거에 맞는 키가 필요해요. 하나님께 우리는 잘못했고 하나님께 잘못한 걸 해결받아야 됩니다. 근데 그 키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내가 키를 맘대로 만들어가지고 거기 꽂아가지고 돌린, 돌렸는데 안 열린다고 성질 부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키가 예수님밖에 없어. 내가 이 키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 너네가 다 잘못했으니까 너네 다 지옥 갈 거야 라는 걸 내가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 키가 예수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 이 예수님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분으로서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구체적으로는 그분을 통하여 나의 삶 가운데에서 온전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 가운데 깨끗하여지는 것을 저희가 온전히 바라고 오늘의 삶을 또한 주님을 의뢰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